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십니다. 어, 저는 김기현 대표 땅 투기 및 토착 토건 비리 의혹 진상조사 티에프 단장을 맡고 있는 황운하 의원입니다. 우리 양이원영님과 함께 오늘 김기현 대표의 뇌물성 쪼개기 후원금 의혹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준비된 기자회견문을 읽는 방식으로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마치고 나면 백브리핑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 들어가는 말을 읽고 이어서 양이원영 의원님께서 의혹의 핵심 내용, 본문에 대해서 말씀드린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뇌물성 쪼개기 후원금의 달인 땅투기꾼 김기현 대표는 스스로 범죄의 진상을 고백하고 국민들께 사죄하라. 최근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는 우리 당을 향해서 온갖 게이트들로 자기들의 도덕성이 바닥이라는 사실을 국민들께 인지시키는 결과가 됐다며 국민의힘은 민주당에 비해 도덕적으로 더 뛰어나고 우월하다는 확실한 증거를 국민들에게 알려야 한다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우리 당에 잘못된 점이 있다면 국민들께 사실관계를 명확히 밝히고 백 번 사죄함이 마땅합니다. 하지만 법꾸라지 김기현 대표가 우리 당을 향해 도덕성 운운하며 비판할 자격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최근 모기업에서 로비를 하기 위해 국회를 접촉한 것으로 의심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접하자마자 곧바로 연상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김기현 대표 관련입니다. 김기현 대표의 친인척은 모 대기업의 청탁을 해결해주는 대가로 쪼개기 불법 정치자금을 수수한 혐의로 유죄가 확정된 바 있습니다. 원조 대기업 로비 대가 불법 정치자금 수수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김기현 대표도 이를 보고, 보고받고 김기현 의원실 보좌관이 관련자들을 만났다는 정황이 판결문에 다 드러나 있음에도 친인척 등 측근만 처벌받고 김기현 대표는 어떠한 수사도 처벌도 받지 않았습니다. 대기업 청탁의 대가로 불법 정치자금을 수수한 사건의 당사자인 김기현 대표가 우리 당의 도덕성을 비판하며 국민의힘이 우리 당에 비해 도덕적으로 더 뛰어나고 우월하다고 주장할 자격이 있는지 의문입니다. 지나가는 소도 웃을 일입니다. 김기현 대표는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 나무라는 격이 아닌지 자문자답하기 바랍니다. 이하부터는 양이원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대기업 A사는 울산 석유화학공단 부지에 공장을 신축하는 사업을 추진하였고, 공단 내 집단에너지 사업자 B의 전기공급구역에 자신들의 공장이 포함되도록 요청하여 B사는 지식경제부, 현재 산업통상자원부입니다. 여기에 사업 변경 허가를 신청하였으나 반려되었습니다. 그 후 공장 신축 하도급 업체 C사의 대표는 국회 지식경제위원회 간사를 지낸 적이 있는 김기현 의원에게 해당 사업 변경 허가를 청탁하기 위해 당시 김기현 의원 지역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던 김기현 의원 배우자의 이종사촌 오빠와 이종소, 이종사촌 동생을 만나 부탁하고 김기현 후원회에 이천만 원을 쪼개기 후원, 후원하였습니다. 공교롭게도 전기위원회의 재심의를 거쳐 지식경제부로부터 B사는 사업 변경 허가를 받았습니다. 김기현 후원회의 쪼개기 후원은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역 레미콘 회사를 운영하는 D사의 대표로부터도 이천만 원의 쪼개기 후원금을 받고 E와 F 두 명의 개인으로부터도 각각 천오백만 원의 쪼개기 후원금을 받는 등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네 명으로부터 총 칠천만 원의 쪼개기 후원금을 받았습니다. 김기현 의원의 배우자의 이종사촌 오빠는 김기현 의원에게 부탁하여 사업 변경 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약속하고 후원금을 요구하였습니다. 배우자의 이종사촌 동생도 사업 변경 허가의 대가로 쪼개기 후원금 기부를 공모하고 후원회의 회계 책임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사 년 총 백구십구 회에 걸쳐 무려 약 이억 팔천만 원의 정치자금을 받거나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배우자의 이종사촌 오빠가 알선수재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 김기현 의원이 출마한 울산시장 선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을 우려해 피의자를 도피시키기까지 하였습니다. 김기현 대표 친인척과 측근의 청탁 대가 불법 쪼개기 후원금 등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은 이미 법원 판결을 통해 확정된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쪼개기 후원을 한 자들과 이를 요구한 배우자의 이종사촌 오빠, 그리고 쪼개기 후원을 공모하고 회계 책임자도 아니면서 정치자금을 받고 사용한 배우자 이종사촌 동생, 그리고 배우자의 이종사촌 오빠를 도피시킨 자만 처벌받았습니다. 한도를 초과하여 쪼개기 후원을 받았고 회계 책임자가 아닌 친인척을 통해 받거나 사용한 후원금 이억 팔천만 원이 모두 김기현 의원을 위해 쓰여졌지만 김기현 대표는 법꾸라지처럼 쏙 빠져나갔습니다.
법원 판결문에 따르면 지식경제부 해당 공무원들이 울산으로 현장 시찰을 왔을 때 김기현 의원의 보좌관이 동행한 사실도 있고 처 이종사촌 오빠가 대기업의 청탁, 청탁 내용을 김기현 대표에게 전달한 사실도 있습니다. 따라서 김기현 대표도 청탁 대가의 불법 정치자금 후원과 불법 쪼개기 후원에 대해 책임을 져야 마땅하지만 김기현 대표는 어떠한 수사도 처벌도 받지 않았습니다. 대기업 민원 해결의 대가로 받은 쪼개기 후원금은 뇌물죄로 단죄되어야 마땅하다는 것이 국민 눈높이에 맞을 것입니다. 회계 책임자가 아닌 친인척을 내세운 불법 쪼개기 후원금의 모금과 사용에 대한 최종 수혜자인 김기현 대표는 이제라도 자신이 몸통이었음을 자백하기 바랍니다. 비겁하게 친인척과 측근에게 책임을 전가한 김기현 대표는 부끄러움을 알고 국민 앞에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 김기현 의원 땅 투기 및 토착 토건비리 의혹 진상조사 티에프. 감사합니다.